제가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이렇게 보다가 다른 거 먼저 보고 두 번째 원장님 거 보고 그리고 원장님 이거 쭉 내용을 보니까 뭐 바로 신뢰가 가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네. 예.
그래 바로 연락드리고 예, 오늘 오게 됐나요?
예. 네. 그 그림 화가의 두피 문신 그게 예.
뭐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또 실외로 시술하신 분들 인터뷰한 내용 보니까 신뢰가 가더라고요.
예. 네. 제가 고객님 굉장히 정교하게 자연스러운 삭발 원하셨으니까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기대합니다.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충청 지역에서 왔고 나이는 원래 67세입니다.
예, 예.
너무 만족하고
예.
인생에서 굵은 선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 인생에서 굵은 선택 중에 정말 귀중한 선택이었다.
네. 예.
그 한 가지 중에 너무 감사드리고 대만족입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어차피 인생을 살아가는 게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사람을 만날 때 약간은 좀 부끄러움이나 수치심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게 전혀 없고 오히려 이제 자신감 있게 대인관계도 할 수가 있고 제가 주로 하던 그런 직업적인 일도 자신 있게 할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네네. 예. 아, 그런 거 없으시다. 예, 예. 네. 아, 예.
고민은 뭐 젊었을 때부터 많이 했고 제가 이제 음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탈모 쪽이 있었는데 한동안은 그냥 뭐 잊어버리고 살다가
예, 예. 음주요? <laughs> 예. 네. 예, 예. 예.
이게 나이 들어가면서 또 이제 많은 사람들 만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스마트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싶어서 마침 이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싶어서 정말 그 귀중한 정보를 접하고 잘 선택해서 원장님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예, 예. 예.
절대적으로 관련이 있고 이거는 결국은 이제 사람 피부에다가 두피에다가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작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아, 우리 원장님은 그 미술학도로서 전공자로서 그런 능력이 결국은 이제 작품을 만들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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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가치를 인정하고 단순하게 그냥 문신을 하는 것이 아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그랬어요.
아무래도 제가 뭐 두피 문신하는 곳을 전국을 다 돌아보지는 않았지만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몇 군데 하고 정보를 좀 보니까 예, 주로 이제 뭐 피부관리 샵이라든지 어떻게 생각하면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쉽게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봤기 때문에 우연히 제가 이제 화가라는 것을 봤고 원장님의 그런 여러 가지 이력을 받고, 아, 이런 분들 같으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오겠다.
네. 예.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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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홍보성 글보다는.
예.
그래서 마침 또 그렇게 해서 상담 신청을 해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아, 내 생각이 옳았구나.
예, 예. 아, 그렇게 생각이 드죠.
뭐 다른 데는 뭐 고려할 필요조차 없다. 더 이상 뭐 알아볼 필요가 없다.
아, 예. 아, 그렇게 생각이 드셨고.
예, 예. 그렇게 시작됐죠.
예.
아, 당연하죠. 그 뭐 저도 교직에 좀 있어봤고 했지만 뭐 미술 하면은 이제 그 홍대 이런 쪽이 이미 이제 대중들 속에 어느 정도는
예. 예, 예. 예. 예.
그 정보가 다 이게 노출돼 있고 알고, 아, 그쪽에는 상당히 전문가들이다, 화가들도 많다.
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타이틀이 뭐 다 모든 사람들한테 그 졸업생에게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 전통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아, 예.
경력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가치 있게 봤죠.
감안하셔 가지고. 아, 예.
예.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일생일대의 귀중한 선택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는데, 자신을 믿지 말고 자기 판단을 믿지 말고 일단은 전문가를 만나라.
네. 네.
전문가는 제가 봤을 때는 예, 화가이면서 이 두피 문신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 우리 원장님 말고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주저없이 우리 원장님을 한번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네네. 예. 예, 예. 아, 네. 고객님 감사하고.
네네. 그게 제 솔직한 심정이에요.
예, 고객님 뭐 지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아, 뭐 100%. 뭐 언제든 이 얘기는 제가 드릴 수가 있죠.
예. 고객님이랑 저랑 어떤 설정이 있어서 하는 말 아니고.
전혀, 전혀, 전혀.
예.
그런 것 같으면 제가 말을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예. <laughs> 네네.
자연스럽게 하잖아요, 자연스럽게. 설정 없습니다.
예.
뭐 본래 계획에는 없는 건데 제가 살짝 원장님께 말씀드리니까 아, 조금 봐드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살짝 하신 것 같은데 상당히 만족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부탁드린 게, 다른 데는 가면은 그냥 문신이고 나중에 그걸 봤을 때 제가 만족하지 못할 것 같다.
자연스럽게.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원장님과의 만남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는 자연스러움이다.
예. 자연스러운.
예, 자연스러움.
예.
네, 너무 자연스러워서 감사드리고 행복합니다.
예. 네. 네.
그 사람들이 살면서 이제 저도 살 만큼 살았는데 보통 이렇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훈합을 하든지 아니면 선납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보통 이렇게 선납을 하고 나면은 하는 과정들이 섬세하지도 못하고 좀 성의가 또 무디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 원장님은 초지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정성과 보살핌, 그리고 정말 이제 장인정신으로 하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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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늘까지도 마찬가지.
네네.
그래서 대만족입니다.
예.
그런 제가 최대한 제 작품으로 생각하고 고객님 이제 예, 하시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예. 그건 절대 공감입니다.
고객님 너무 그 솔직한 인터뷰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 야외에서 촬영을 하면은 더 이제 리얼한 적나라한 표현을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제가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 이제 고객님 오늘 최종 마무리가 됐고 3개월 있다가 또 3개월 있다가 제가 이제 6개월 또 이렇게 정교하게 봐드릴 거니까요.
음, 네네. 음, 음, 음.
스케줄 예약해가지고
알겠습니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늘 굉장히 차이나 그 이게 타이 셔츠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예, 블랙이 <laughs> 예, 솔직한 심정 맞으시죠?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100%입니다. 뭐 언제든 제가 뭐 그거는 얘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만족하지 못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리터치 때 뵙겠습니다.
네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